최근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 부문의 인력을 대폭 늘린다는 소식입니다. 업계에선 첫 상용화 제품인 젬스 출시를 앞두고 공격적인 인재 수혈에 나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낙점한 핵심 미래사업의 한 축인 로봇을 미래먹거리로 본격 추진하겠다는 의도가 깔려있는 것입니다. 이 부회장은 지난해 8월 로봇, 인공지능 등 미래 신사업 분야에 향후 3년간 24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 이 부회장이 신사업 분야에 적극 투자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이후 삼성 내 로봇 사업도 가속이 붙었습니다. 지난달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 로봇 사업팀은 인력을 현재 대비 연말까지 2배 이상 더 늘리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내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는 신생 조직이다 보니 인력이 부족한 게 현실이라며 인력을 현재 대비 연말까지 2배로 대폭 늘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 로봇 사업팀이 공격적인 인재 확보에 나선 것은 지난해 말 조직 개편을 통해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에서 정식 부서로 격상됐지만 인력 규모가 여전히 TF 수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최근 외부 경력 채용 등을 적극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외부의 우수한 인재를 적극 채용해 사업 본격화의 속도를 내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삼성전자 로봇 사업팀은 총 19개 직군에 대한 대규모 경력사원 채용을 진행했고 지난 4월엔 의료용 로봇 개발과 밀접한 임상 마케팅, 임상연구 직무에 대한 채용 공고도 올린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첫 의료용 로봇 제품 젬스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로봇 상용화 시점이 임박함에 따라 공격적인 인재 수혈 기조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획대로 인력을 현재 대비 2배로 늘린다면 연말에는 260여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팀이 신설된 지난해 초 12명과 비교하면 약 20배 이상 덩치를 키우는 셈입니다. 현재 삼성의 로봇 사업은 건강과 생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올해는 고관절에 착용하는 보행보조 로봇 젬스 상용화가 목표인데요. 삼성전자는 젬스 상용화 이후 상점에서 주문과 음식 서빙 등을 돕는 삼성봇 서빙, 고객 응대 삼성봇 가이드, 돌봄 로봇 삼성봇 케어, 설거지 등을 돕는 가정용 로봇 삼성봇 텐디 등도 양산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 확대를 위해 인수합병을 진행할 가능성도 열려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세계 서비스 로봇 시장 규모는 2020년부터 연평균 13%씩 성장하여 2025년 이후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를 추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로봇산업협회가 내놓은 최신 통계에서도 2020년 기준 국내 서비스 로봇 시장 규모는 8,577억 원 수준으로 2019년보다 34.9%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로봇 산업에 투자가 집중되면서 이 분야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